의정부 아저씨입니다. 오늘은 제가 일 번이라 다섯 시 첫 차거든요. 그래서 차를, 아유 시끄러워라. 먼저 제가 이제 이동을 해야지, 주차 박스에서 빼야지 자가용들이 주차를 할 수 있어가지고 그 전에 차의 외관부터 보고 움직여야 눈 같은 걸 안 쓰겠죠? 자, 차가 이렇습니다. 이렇게 기울어져 있어요. 또 그나마 첫 차라 빼기 쉽게 돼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라이트는 다 제대로 켜져 있고, 예, 우선 에어를 채워야지 애가 나가니까 그 사이에 좀 둘러보죠. 아이고, 에어가 안 차니까 차가 엄청 울어요. 아, 차가 이제 기울었던 개가 뒤뚱뒤뚱 하면서 얘가 올라와야 되거든요. 아이고 추워라. 아우, 문이 아까 안 닫히던 게 이제 얘가 차면서 얘가 닫힌 거라 차에 좀 들어가죠. 아유 추워. 아이고야, 차가 엄청 삐삐 옵니다. 아우씨, 차 내부도 좀 살펴보고. 아, 참고로 의자에 에어는 다시 빼야죠. 어디 언니? 자, 제 짝꿍 분께서 의자를 다 내리고 승차를 하시는 분이어서 의자가 항상 에어가 다 빠져 있지요. 예, 이제 에어가 차서 차에 삐삐대는 경고음은 꺼졌고, 차를 옮겨야지 자가용을 주차할 수 있으니 이동 주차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동 주차 후 다시 찍어요. 예, 지금 버스를 빼놨고 이제 자가용을 주차합니다. 어우, 버스에 이렇게 옮겨놨습니다. 여기 있던 게 여기로 나온 거죠. 자, 이래야 이제 제 붕붕이를 넣을 수가 있으니까 자가용을 주차하고 짐을 버스에 두고서 출근 사인을 하도록 하죠. 아이 추워라.
아, 요즘 날씨가 추워가지고, 아, 추워. 요즘 날씨가 추워가지고, 응? 이게 좀만 그 진짜 멍 때리고 좀 천천히 움직이면은 자가용 같은 것들은 방전이 너무 쉽게 되니까 조심해야 돼. 제 차 같은 경우에는 방전이 벌써 한 겨우 한 두 번? 한 두세 번 됐거든요. 경차가 이게 제가 첫 차다 보니까 배터리가 이렇게 쥐약일지 몰랐어. 이거는. 그거는 몰랐어요 진짜. 에이씨, 좁은 데서 이래저래 돌리는 것보다 넓은 데서 그냥 편하게 윙 넣는 게 더 편하겠다. 아직 차들이 안 나오니 넓은 데서 넣는 걸로. 이제 버스도 지금 제가 급하게 빼는 거다 한 번 더 붙여놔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요즘 참 운전하기 좋아졌죠? 좀만 뭐 가까워지면 센서가 이렇게 미친 듯이 삐삐삐삐삐 울어대니까 이런 거 무시하고 다니다 보면은 사고 나기 십상이죠. 사고 방지 이거는 참 잘 되는 것 같아. 우선 제 차는 이 정도 대충 주차하고, 이따가 제 생각에 맞으면 제 다음 차도 제 앞, 앞뒤로 주차를 할 것 같은데, 우선 이제 짐을 가지고 가보겠습니다. 제 버스로. 차의 시동은 잘 끄고, 안 그러면 방전에 예, 지옥이 시작되니까. 그래, 주차 모드로 주차하고 차는 차로 가자. 어휴, 추워라. 날씨가 최강 한파입니다. 자, 차의 실내등이 다 이제 꺼지, 꺼지겠지? 안 꺼지면 이따 다시 끌어올 건데 한번 주시해봐야지. 자, 저는 그럼 제 차로, 제 버스로 짐을 갖고 옵니다. 그리고 버스 주차를 다시 한번 제대로 합니다. 지금 대충 주차를 했습니다.
아, 오늘 양말을 아무래도 잘못 신은 것 같아요. 아, 양말이 풀려가지고 이게 지금 속바지가 계속 올라오네. 아, 추운데, 씨. 아이고. 버스는 이렇게 주차를 하면 되고. 자, 그럼 이제 물품을 챙겨가지고 사무실로 가죠. 아우씨. 자, 그럼 이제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이따가 다시 찍을게요. 지금 정신없다.